오늘 본문을 가지고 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 우리와 따로 떨어져서 생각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일, 노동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일을 해야지만 먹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우리가 땀을 흘려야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체험을 경험하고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을 할 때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무리 건강하고 체력적으로 뛰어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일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또한 지금 당장은 그 일을 잘 한다고 할지라도 일정 시간이 지나가게 되면 그 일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지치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쉼을 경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쓸 수 있는 에너지의 양이 한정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있어서 일과 쉼은 따로 떨어져서 생각해서는 안 되며 반드시 우리에게 행해야 하는 것이자 성경의 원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역시 우리에게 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세상을 지으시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창조의 질서 가운데 안식, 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쉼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창조의 질서 가운데 우리에게 휴식, 안식, 쉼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오늘 본문을 가지고 우리에게 있어서 이 쉼이 얼마나 중요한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떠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지 우리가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성경은 우리에게 오늘 본문에 등장하듯 육체적인 쉼이 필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창조의 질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 아멘. 오늘 본문 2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일이 일곱째 날에 완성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안식하시는 것 자체가 창조의 질서 안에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굳이 일곱째 날인 이날에 쉬셨을까요? 혹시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같이 힘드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창조의 행위 가운데 쉬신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주기 위해서, 그리고 육체적인 쉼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의 원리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 몸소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육체적인 쉼보다 또 우리가 일에 집중하고 우리가 일에 치중하고 또 일을 중요하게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잠을 등한시하는 나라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부지런하고 가장 잠을 자지 않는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 또 그 윗세대 분들은 잠을 멀리하면서 근면성실한 모습을 통해 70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우리나라를 경제적으로 성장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다른 나라들보다 이 쉼, 안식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등한시하고 더 나아가 죄악시하는 경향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여행을 가서도 해외 사람들은 한국 사람을 보면 딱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외국 사람들이 표현하기를 한국 사람들의 복장은 관광객인데 하는 행동은 노동자처럼 막 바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여행을 가서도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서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사진도 막 찍으면서 짧은 시간 안에 뭔가 많은 것을 해야지만 우리가 쉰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쁜 모습을 보인다고 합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쉬는 사람들을 보거나 우리가 생각할 때 저 사람은 부지런하지 않은 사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우리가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너 지금 잠이 오냐? 왜냐하면 그만큼 우리에게 있어서 안식함, 쉼, 휴식을 취하는 것이 별로 중요하게 생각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심리학자들이 지난 100년간 잠에 대해서 연구를 했더니 이러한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잠을 전날 제대로 자지 못한 사람은 다음날 자신에게 있어서 가장 나쁜 습관의 모습을 보이는 상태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잠을 잘 못 잤다고 해서 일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할 때 내 안에 있는 가장 안 좋은 습관, 예를 들어서 사람과의 대화를 할 때 깊이 생각하지 않는, 어떠한 일을 할 때 집중하지 못하고 덤벙대는 모습, 준비물을 빠뜨리는 모습 등 좋지 않는 습관들이 보인다는 것이죠. 또는 우리가 꼭 일을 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 또는 공부를 할 때, 수학 문제를 풀 때 우리가 계산을 제대로 하지 않는 것, 타인에게 쉽게 화내는 모습 등 내 안에 좋지 않은 가장 나쁜 습관들을 사람들에게 보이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육체적인 쉼을 제대로 경험하지 못하면 금방 우리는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을 전문적인 용어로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말합니다. 이 번아웃 증후군이란 어떠한 일에 있어서 육체적 그리고 정신적 피로를 느끼고 그 일에서 오는 열정이나 성취감을 잃어버린 채 정신적인 탈진 상태를 느끼는 것을 바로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번아웃 증후군에 빠지게 되면 스트레스 상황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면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가 붙잡고 있었던 것을 다 놓아버리고 싶은 그 무기력한 탈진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인 쉼을 제대로 경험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터에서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할 수 없으며 우리는 나아갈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동차의 왕으로 불렸던 헨리 포드라는 사람은 휴식에 대해서, 쉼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휴식은 게으름도 멈춤도 아니다. 휴식을 모르는 사람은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 같아서 위험하기 짝이 없다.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일곱째 날에 우리에게 창조적 행위 안에서 쉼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때로는 우리가 어느 순간에 무언가를 하기보다는 쉼을 통해서 우리를 충전하며 또 우리 주변을 또 나를 돌아볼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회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세상에서 일터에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쉼에 있어서 육체적인 쉼도 중요하지만 영적인 쉼 역시 경험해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육체의 그 평안을 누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 안에서 안식함을 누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신 것을 경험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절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영혼의 안식을 누릴 수 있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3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여기서 먼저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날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다시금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영혼을 정결하게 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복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지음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안식, 쉼을 반드시 누려야만 진정한 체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의 질서이며 우리가 이것을 회복해야지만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노동에 대해서 생각할 때 가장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이 바로 안식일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노동을 삶의 중심으로 여기고 가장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안식을 하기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며 내가 안식을 해야지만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주객이 전도대에서 반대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만나 주신 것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체험을 받고 또 우리가 주님 안에서 경험할 것을 경험하고 또한 그 뒤에 6일 동안은 세상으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경험하고 우리가 우리를 세상 가운데 보내신 이유는 하나님 안에서 쉼을 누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 빛을 비추기 위해서, 세상 가운데 우리를 빛을 비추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안식함을 누리고 6일 동안을 세상으로 보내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상하는 경우가 많습니까? 여기저기 다치고 깨지고 상하고 또한 죄로 인해서 우리가 피투성이가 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날을 거룩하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시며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화를 누리며 주님이 주시는 그 힘과 은혜, 그 능력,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세상으로 우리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우리처럼 힘들어하고 고통받고 신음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흘려보내라고, 빛이 없는 곳 가운데 빛을 비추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가 이번에 맥주 감사주일 때 어떤 것을 합니까?
바로 총출석주일. 할렐루야. 총출석주일을 우리가 준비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직도 하나님 안에서 쉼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영혼의 갈급함을 채우고 우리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맛보는 자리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는 나아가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선교사로 보내시는 이유이며 우리를 일터 가운데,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에게 감당해야 되는 사명으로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가장 먼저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안식, 영혼의 쉼을 누릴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통해 다른 영혼들이 살아나고 생명이 전해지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로 나아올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우리에게 육체적인 쉼과 영혼의 안식을 허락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시편 4편 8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라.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먹고 사는 문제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쉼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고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며 우리의 영혼의 갈급함을 가장 먼저 채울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하나님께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보내실 때 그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여 우리 주변에 또 다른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집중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를 각자의 자리로 보내실 때 우리 모두가 그곳에서 하나님을 비추는 등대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